내 영상 보러 왔구나.
이 춤 하나로 대한민국을 정말 들었다 놨다 했어요.
춤?
시건방 춤으로.
아브라카타브라!
어? 뭐라고요?
아브라카타브라.
아브라카타브라? 자, 오늘 함께할 그룹은 브라운 아이드 걸스입니다.
와우.
네, 브라운 아이드 걸스. 뭐?
나름 요즘이야.
네, 브아걸. 브아걸은 뭐 히트곡 아까도 얘기했던 뭐 아브라카타브라도 있고 그다음에 어쩌다. 어쩌다. 어쩌다 있었죠. 어우, 춤도 안 해, 춤도 알아.
사인.
사인.
LOV.
LOV냐?
LOV.
아, LOV.
LOV인이요?
LOV.
아니라 LOV.
LOVE.
예, 예.
LOV no. LOVE.
배고픈 건 알겠지만 그럼 발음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예. 자, 2011년에 발표한 노래.
11년?
Sixth Sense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금 얘기했잖아, 식스센스.
Sixth Sense 얘기했어.
좋아해요.
좋아해요.
예.
가사 기억나요?
그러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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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ush, crush.
많이 하는구나.
맨날 둘은 그냥 다 아는 가사만 알아.
근데 이 노래는 제가 알기로는 브아걸 노래 중에 가사가 좀 많이 안 들리는 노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나오셨겠죠. 예.
신지 씨가.
왜냐면 제가 노래를 그냥 딱 들으면 가사를 되게 잘 외우고 이런 편인데 네, 가사가 잘 안 외워지면 안 듣거든요.
딱 들리는데.
어렵다고 생각해서. 네.
한번 들어보면 딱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는구나.
근데 우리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 들릴 거예요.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준비됐죠?
근데 혹시 이것만 영어 있습니까?
영어요?
그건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해줍시다.
영어
제목이 식스센스인데?
없습니다. 오케이. 됐어, 그럼 됐어. 자, 준비하시고.
와, 이거 잘하고
뮤직 듣자, 쓰자, 아기 먹자, 으짜.
맨날 바뀌어. 그래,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이 부분이 제일 좋아. 이때 막 걸어 나온다고.
목마른 네 얼굴엔 땀방울이 맺히고 날카로운 내 손끝엔 네 살점이 맺히고 다 샴페인 터지는 그 pain.
뭐라지?
그래,
다 같이!
나누고픈 이 감정은 more than emotion.
아, Emotion.
지금이야.
여기라고?
너 가지고 있는 추억을 좀 더 높이 세우고 저 천을 넘어오는 느낌에 널 맡기고.
어? 자,
길다.
너무 길어. 엄청 빠르고.
한 네 줄까지도 맞췄던 분들이 왜 그러세요? 섭섭하게.
아, 뭘 자꾸 베껴.
<laughs> 베끼지 마세요, 선생님. 예?
제발 중간중간 자기들이 알아서 들었으면 좋겠다.
자기들이
제발 나랑 다른 부분 들었으면 좋겠다.
내 못 들은 거.
우리 자기들이 들었으면 좋겠어.
우리 자기들이 들었으면 좋겠다. 자, 첫 번째 받쓰판.
아, 중간에 좀 안 들려가지고.
김정민 오픈! 자, 많이 안 들었네. 자, 어떻게 들렸어요? 이거 불러봐야 되거든요. 시작.
멜로디도 안 들렸어요.
아니, 그냥 불러보세요.
너까지 것 좀 더 높이 세우고 느낌을 맡기고.
저거는 슈림프 할 때 새우 아니에요?
세우고. 새우. 새우. 몇 호짜리 새우예요?
아, 잘못 썼습니다.
아, 잘못 썼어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나만 들은 게 아니구나.
신동엽 씨 받쓰판.
너까지 것이야?
오픈! 너 세우고 느낌에 맡기고. 너 세우고 느낌에 맡기고.
이게 거의 비슷한 데를 다 들었어요.
<laughs> 잠깐 타임! 이거 어떤 의미예요?
예?
어떤 의미?
어떤 의미예요?
세우고.
이거 어떤 의미예요?
예?
어떤 의미?
어떤 의미예요?
세우고.
자, 의미를 얘기해 주세요. 잘 얘기해 주세요. 안 그러면 통편입니다. 잘 얘기해 주세요.
아마도 너 그 바닥인 자존감 좀 제발 세우고. 예?
자존감 뚝
자존감을 세우라고요.
자, 반 넘어갔고요.
네, 세우고.
자,
그리고 타인의 눈을 신경 쓰지 말고 너 스스로의 느낌에 맡겨라. 그래야지 자존감은 올라간다. 그래야지 자존감은 올라간다.
와!
손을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아까 불안한 거예요. 본인 불안한 거예요. 계속. 요거.
손을 가만두질 못하시네요.
신동엽 씨 요거 잼잼 잼잼 나오면 불안한 거예요. 네,
하지만 지금 다른 사람들 많이 들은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편해지면서 다시 한번.
자, 그렇다면 이제 문 교수님.
예.
정리가 좀 됩니까?
야, 이거 제가 지금 오늘 또 당도 몇 개 안 들어가가지고 당을 못 먹었으니까 머리가 딸려가지고 첫 판을 못 먹고 두 번째 판에 먹겠네요.
그래. 자,
첫 판 못 먹어요.
받쓰판 오픈!
자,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너 가지고 있는, 너 가지고 있는.
뭐?
이거 정확히 들었거든요.
요즘 노래인데.
너 가지고 있는 추억에 잠깐 기절했다가 눈을 떠봤더니 느낌에 널 맡기고는 정확히 들었습니다. 이거는 양보할 생각이 없어요.
세 줄. 느낌에 늘 맡기고.
자, 그렇다면 동현 받쓰판 오픈.
아니 근데 그 긴 걸 다 비슷한 데를 들었어요.
오, 세 줄로 나눠서.
너좀 더 눈빛에 느낌에 늘 맡기고.
느낌에 널 맡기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너 가지고 있는 좀 더 높이 살피고 뭐뭐뭐뭐 내게 맡기고 나를 맡기고.
한번 불러볼게요.
가지고 있는 것을 좀 더 높이 세우고 따따라따따따따 느낌에 널 맡기고.
더 가지고 있는 트로피를 들었어요. 좀 더 높이 세우고 느낌에 날 맡기고.
너 가지고 있는 촉을 좀 더 높이 세우고 저 천을 넘어 저 천을 넘어 저 천을 넘어오는 느낌에 널 맡기고.
자, 느낌에 나왔고요. 리듬의 느낌에. 자, 키 박수 칩니다. 키 받쓰판 오픈. 많이 썼네. 다 썼네. 자, 가볼게요.
4차원을 넘어오는?
가지고 있는 촉을 좀 더 높이 세우고 4차원을 넘어오는 느낌에 널 맡기고.
와, 저거를?
맞죠?
야, 에이스의 위험입니다.
와, 대박이다.
나 내가 받는 줄 알았어.
4차원을 돌렸어, 저런 게?
차원이 있었는데 4는 제가 끼워 넣은 거예요.
차원이 있었어.
차원이라는 단어를 새롭게.
촉을은 맞아?
왜냐면 저기도 추억을.
추억을.
추억은
추억을.
이렇게 여러분들의 오답이 도움이 되는 겁니다.
추억을. 야, 신기하다, 신기해.
먹을 수 있겠는데요, 잘하면.
그러면은 햇님이도 이 음식을 평생 맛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동안 안 먹고 샀으면 안 먹어도 돼요, 앞으로도.
자, 이제 가장 많이 맞춘 분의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샷. 메모하실 분들 하시고요. 자, 원샷. 보여주세요. 아, 키야.
아, 왜 이래?
아, 키야.
아, 왜 이래?
부럽다. 부럽다.
내가 부럽다. 일부러 써놨는데.
부럽다, 부럽다.
부럽다고.
부럽다고.
와, 마음이 통했네.
미리 써놨는데 하나가 진짜.
진짜?
내가 이렇게 잡히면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아, 왜 이래?
아, 진짜?
이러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나 진짜
진짜 부럽다를
둘 다 아주. 야, 마음까지 통하네.
대박이다.
야, 대박이다.
야, 쓰는 것도 라이벌이야.
야, 진짜 한해는 안 된다, 키한테.
그런 느낌 막 토끼와 거북인데 토끼가 부지런한까지도 해요. 그러니까 거북이가 이길 수가 없네.
근데 토끼가 거북이를 발로 툭 치면 얘가 딱 뒤집어졌어요. 여기서. 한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뒤집혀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거북이 누가 세워줘야 되거든. 안 돼.
아니 CG 좀 넣어줘요, 그거. 얼굴에다 이제 거북이가.
그래, 돈 좀 쓰자. 그런 거.
아, 너무
그런 거 살짝 사파 같은 거 좀 넣으면 괜찮겠다.
얼굴 딱 넣어가지고 웃기겠다, 그거.
토끼가 쓱 오면서 거의 결승선까지 와가지고 한해를 거북이로 발로 툭 치면 얘가 딱 뒤집어졌어요.
자, 글자 수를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몇 글자인지 글자 수 오픈! 총 30글자예요. 두 줄. 30글자.
너 가지고 있는 촉을 좀 더 높이 세우고 4차원을 넘어오는 느낌에 널 맡기고.
맞아.
뭐야?
딱 맞아?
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네.
야, 진짜 글자 수 딱 맞네.
딱 맞아요.
자, 이러면 개인기 쇼를 해야 되는데.
근데 키야, 노란색으로 한 건 뭐야?
자신 없다는 거 아니야?
넌
아, 넌이라 너나.
높게.
요거 쓰는 순간 먼 길 떠나는 건데.
저 차원.
요거 쓰는 순간. 일단은 전체적인 곡 정보입니다. 이 순간 우리를 둘러싼 모든 억압에서 벗어나 음악을 마음껏 느껴보자였어요. 자존감이 아니다. 음악을 세우자였어요. 예. 자, 앞가사입니다. Kiss, kiss. French, French. Kiss, kiss. French, French.
그럼 뒷가사는요?
뒷가사. 정글 안에 갇힌 두 마리 같이. 두 마리 같이. 치킨 아닙니다.
두 마리 같이?
두 마리가 약간 본능적이라는 그런 거 아닐까?
그런 건데.
이게 본능에 맡기는 거지.
이게 음악을 세우는 게 아닌데 완전.
이야, 뭔가.
자, 타임!
그치, 가사가 원래 그래?
아이, 아유.
아니, 근데 키가 신동엽 씨 이 정도로 다 썼어요.
윗줄은 난 다 맞는 것 같아.
나 4차원이 애매한 건 거지.
기본적으로. 4차원을 넘어오는 이게 문제인데.
난 다른 차원 같아, 다른 차원.
무슨 차원이요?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해보신 말 같은데.
3차원이 뭐.
지금 써 내려간 게 4차원, 그리고
차원 들은 사람 차원.
아, 차원을 못 들었어.
고차원, 저차원.
차원, 차원.
창원을 넘어오는.
차원을 넘어오는 이제 멀리서 넘어올 수도 있어요.
산으로
고속도로 타고 넘어오는.
차원 고속도로 타고 넘어오는.
이게 지금 어떤 한 사람한테 하는 얘기예요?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노래 전체 곡 정보.
곡 정보는 이제 나르샤 씨. 나르샤 씨가 불렀던 파트고요. 나르샤 씨는 81년생입니다.
갑자기
나이를 왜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보다 한 살 누나라서 제가 항상 르샤 누나, 르샤 누나 이렇게 부르고 있어서 힌트가 될까 봐.
동갑.
힌트가 너무 많이 나가.
근데 이거 저희가 힌트를 써버려서 일단 지금은
뭐 힌트 없어 이제?
아니, 힌트는 있는데 한번 다시 듣기 찬스가.
고민해봤자
다시 듣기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 가볼까요?
출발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정답은.
자, 동현 씨가 앞치마를 입고 출전을 합니다. 아, 오늘 도대체 누구를 흉내내는
50.
나는 근데 처음에 너 가지고 아니고 더 커지고 있는 촉을 같아요.
아니야, 너 가지고 있는 촉을.
고마워요. 네, 키 고마워요.
혜리 마이크 꺼주세요. 좀 더 높이.
한결 같아요. 네.
너 가지고 있는 촉을 좀 더 높이.
맞아. 동현!
네.
큐!
너 가지고 있는 촉을 좀 더 높이 세우고 4차원에 넘어오는 느낌에 널 맡기고.
진짜 불경같이 노래하시네 갑자기.
왜 근데 약간 착한 느낌이 있는데?
야, 이상한 데서 띄어쓰기를 하시네. 독특한 띄어쓰기였어요. 자, 과연 정답이 맞는지 결과 보여주세요. 야, 이거는 한 번에 마시면 거의 키가 쭉 올라가는 거예요.
대박이다.
대박인 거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한마디도 안 할 거야, 진짜.
결과는 아, 실패! 아, 실패!
그렇지.
자, 햇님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맞출 리가 없어.
브라운 아이드 걸스입니다.
저희 한 번 했었잖아요.
한 번 했었죠.
네네.
그래서
식스센스.
맞아.
그때 기억나시죠?
기억나죠. 예.
본인이 써내려간 것도 기억나시고.
예. 뭐 들리는 대로 썼고.
예.
예.
김이나.
맞아, 김이나 씨였던 것 같아요.
김이나 씨가 쓰셨고요.
기억력 너무 좋아.
만났었고 그때 좀 많이 맞춰주셨습니다.
예.
좀 해주세요.
진짜 혜리 기억력은 정말 타의 추종.
대단해,
정말 잘 기억해요. 그때 뭐 했는지 가사도 다 기억해요.
그리고 자기가 잘못한 건 전혀 기억을 못 해요.
맞아.
지워요.
다 지워.
안 들어요. 자, 오늘 함께 할 노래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어쩌다입니다.
어쩌다. 어쩌다.
사랑하게 됐는지 내가 왜 이 꼴이 됐는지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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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너 태어났는지 내 맘을 다 뺏어갔는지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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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앞에 나타났는지 사랑하게 만들었는지.
넉살 같은 경우는 어느 좀 구간이 좀 나올 것 같습니까?
아무래도 미료님 랩 파트겠죠.
그죠?
아, 미료의 랩 파트.
네네.
우리 피오가 생각할 때는?
저는 노래 부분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노래 부분 어쩌다가?
약간 autotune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안 들리는 가사가.
둘이 내기에 그러면 어디 나올지.
시라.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브아걸은 센 언니, 넉살은 넉언니, 으쌰. 자, 집중하고. 자, 일단 뮤직비디오 촬영부터 갈게요. Come on!
알렸어, 알렸어.
오늘도 난 지쳐 너만 기다리다.
아, 리듬 좋다.
너무 잘 들려.
근데 노래 자체가 어려운 노래 아니야?
자, 딕션 좋아요, 딕션.
너무 나쁜 나쁜 그대
너무 잘 들리는데?
음질 좋아졌어.
아, 어떻게 있다.
들어갔다, 방금 들어갔다.
널 사랑하게 됐는지
어쩌다 어쩌다 어쩌다.
음질 너무 좋은데?
지금입니다.
랩이야?
랩인가 보다.
난 유명했어 까칠도도 이런 내가 편해 너로 인해 고로 나를 도로 돌려놔줘 나를 봐줘.
너무 너무 길잖아요.
왜 안 끝나요?
주의빵 터졌어요.
너무 길잖아요.
근데 딕션, 미료 씨가 굉장히 좋은 분인데.
아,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게 처음에 바로 랩을 시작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면 랩을 바로 시작하죠.
그렇죠. 늦으면 안 되니까요.
곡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가던 내가 어쩌다 이렇게 너에게 매달리나 싶지만 이런 내 노력을 네가 알아주길 바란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바로 앞에 붙는 미료 씨의 랩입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내게는 다 보이겠지. 난 유명했어 까칠도도 이런 내가 편해 너로 인해 고로 나를 도로 돌려놔줘 나를 봐줘.
그러니까 Red Alert.
Alert이 뭐야?
Red alert, red alert.
낸시가 해주세요.
낸시가
Red alert.
발음이 너무 다른데?
Alert, alert.
Alert.
Red alert 너와 있으면 왜 이럴까 심장이 멎어.
글자 수 보여드릴까요?
예.
오케이. 글자 수 조금은 긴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길었어요.
보여 주세요. 총 3줄입니다. 33글자.
자, 첫 번째 줄은 난 유명했어 까칠도도.
아, 괜찮은 것 같아. 좋아요, 좋아요.
딱 맞네 그러면?
근데 제가 두 번째 좀 정확하게 들었는데 이런 내가 편하도록 아니면 피오가 말한 대로 이런 내가 변하도록.
그래봤자 두 글자 부족한데?
이런 내가
앞에 두 글자가 들어가겠죠? 세윤 오빠 받쓰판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세윤 오픈!
아니면 돌려놔줘는 맞는 것 같아. 왜?
돌려놔줘 맞아.
피오가 돌려놔줘, 나를 봐줘.
피오도 돌려요?
진짜 정확하게 들었네.
맞아, 봐줘.
돌려놔줘 나를 봐줘. 돌려놔줘 나를 봐줘.
돌려놔줘 나를 봐줘.
지금 혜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넉살도 조롱, 포로 이런 게 있었는데.
자, 지금 조로 혜리의 정리판 오픈! 네.
아니 그리고 저 돌려놔줘 전에도 나를 혹시 안 들었니, 피오? 나를 돌려놔줘까지를 들었거든요.
나를 있었다고 하는데.
써줘봐.
아, 조롱 분명히 들었는데.
아, 나도 조롱.
혜리는 조롱, 넉살은 나를.
조롱.
그러면은
네. 본인 걸로 가요?
나를로 가고.
나를. 넉살.
말은 돼야지 우리가 말은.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주희. 일어나서 한번 정답존으로 가볼까요?
힘이의 꼬록은 힘이는 못 들었어.
힘이.
힘이 들었는데 이미가 아닐까 왠지.
이미?
이미 너의 프로 좋은데?
이미?
이미 너의 포로.
돌려놔줘.
이런 거 버리면 안 될 텐데.
이미.
나를
예,
이미 너의 포로 돌려놔줘.
예.
나를 봐준가 보다.
좋아, 좋아.
어? 힘의 포로 나를 포로.
Go go!
아, 그 이런 앞에가 뭐가 없네.
이런 앞에 두 글자가 있어야 돼요.
두 글자가 뭐가 있을까?
말이 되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두 글자가.
진짜 어때요, 진짜?
진짜.
진짜 이런 데가 변하더라.
아니면 거참 이런 데가.
거참.
거참 이런 데가 좀 변하더라.
정말?
이러다 내가
정말은 좀 착하지.
정말은 왠지 안.
착해 보여요.
어쩜? 어쩌다니까?
어쩜?
어쩜 나쁘지 않다.
어쩜 좋다.
좋다, 어쩜.
어쩜?
이런 데가 변하도록.
어쩌다니까.
어쩜 좋네.
어쩜 좋아요.
딕션도 좋은데.
동현 오빠.
어쩜 갑니다.
자, 조이.
나쁘지 않다.
준비됐어요?
네.
스타트!
난 유명해서 까칠도도 어쩜 이런 내가 변하도록 이미 너로 포로 못 돌려놔줘 나를 봐줘.
좋아요.
박자를 가지고 노네, 박자를.
자, 이제 점점 파워 연예인 시동 걸기 시작했고요. 자, 결과 보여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을 수도 있어, 주의. 아, 앞에 딱 보고요. 입, 아, 해보세요. 아. 실패!
찬스 쓰자 손 들어보세요. 자,
오케이, 됐습니다. 청진기 두 개를.
피오, 피오.
청진기 두 개를.
한번 들으면서 캐치 해볼게요.
도로는 진짜 있으니까 그 앞에 포로 들어.
인해
인해 한번 들어봐.
인해도 듣고.
인해.
다 들어야 돼, 다. 야, 다 들어야 돼.
가서 보험도 하나 들고 와라.
아, 주희 한번 써봐요.
주희 한번 써봐.
두 명이야 있어.
두 명
두 명.
네.
오케이.
주희야, 근데 꼭 눌렀어야 된다. 안으로 쑥.
피오가 전문가니까.
방법을 좀 알려주시고. 다시 듣기권 어쩌다 뮤직 으쌰.
사랑하게 됐는지 내가 왜 꼴이 됐는지
난 유명해서 까칠도도 이런 내가 편해 너로 인해 고로 나를 도로 인해 고로 나를 도로 돌려놔줘 나를 봐줘.
대박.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순서가 바뀌었어.
맞아요, 맞아.
너로 인해.
그렇지.
포로.
맞아.
아까 인해 뭐라 그랬어?
이미.
근데 지금 뭐예요?
이미. 이미.
임이라고?
네. 아니 완전 인해로 들렸는데?
아니야, 너.
인해가 들렸어요?
인, 해, 인, 해.
뭐라고요?
인, 해.
이렇게 들렸대요.
완전 인해였어.
해. 진짜요? 닭 먹으러 갑시다.
자, 닭 먹으러 갑시다 나왔고요. 혜리 정리됐어요?
근데 포로가 너무 이상하지 않아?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이상하다.
근데 포로로 들려.
근데 앞에랑 붙는 거지. 너로 인해.
아니 너로 인해는 오빠. 너로 인해 내가 변했다. 이걸로 끝나는 거야.
잠깐.
포로에서 다시 시작이야.
그러면은 우리 원래 놀토 룰에 따르면은 너로 인해 포로 되면 포로가 위로 했었어야 되는데 가사 줄을 좀 이번엔 다르게 한 거네요.
그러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너로 인해 포로가 아니라는 거야.
아, 아니라는
이런 내가 변해 너로 인해 도치법. 너로 인해서 내가 변했다 이거지.
포로에 대해서 한 5분 정도만 고민해보자 그러면.
그럼 로로 끝나는 두 글자 한번 던져볼게요. 그럼 로로 끝나는 두 글자 한번 던져볼게요.
그걸 틀리고 3라운드 가면 시간 더 길어져.
어?
포로 아닌가 봐. 로자로 끝나는 거?
역시.
일단 붐한테 감사 인사. 로로 끝나는 두 글자.
로로 로자로 끝나는 말은
로로 끝나는 두 글자라고 했어.
네.
그리고 우리 다 포로로 들었단 말이야. 그럼 모음은 오야, 오야.
네.
자, 고노도로 모보소 조초코토 포호. 해보자고.
자, 좋아, 좋아.
모로 모로.
모로? 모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모로라고? 아, 자, 아니야.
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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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
왜?
고로.
너무 옛날 얘기 고로 나는 존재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러함으로.
그러함으로.
고로.
아, 근데 말이 되잖아. 고로. 고로. 그러므로 나를 도로 돌려놔줘.
아, 최고의 래퍼 미류 씨가 고로.
고로.
고로. 고로. 고로. 고로.
고로 나는 존재한다.
고로 듣기.
고로 나는. 아, 고로인데.
인해 고로 나를 도로. 그래 가볼까요? 고로?
아, 고로.
근데 진짜 고로밖에 없어.
그렇잖아.
진짜로.
고로도로 모보소 조초코토 포호 해봐. 고로밖에 없어.
아, 그러면 해요.
인해
이제 정리해야 됩니다.
자, 포로 고로 다수결.
아, 너무 손들기 싫다.
고로가 이게.
고로.
포로 손 들어봐. 포로 포로. 자, 포로로 가자.
아, 다 이상한데.
둘. 자,
둘?
셋.
나 고로.
자, 고로 고로. 고로. 아, 고로도.
아, 모르겠다.
고로 갑시다, 고로.
신동엽 씨.
간다.
출발.
진짜. 나도 말하고 좀 이상하다. 랩에 고로가 들어.
아, 근데 사실
이런 랩 처음 들어봐.
아니, 그냥 다수결 원칙으로 인해서 그 어렵다는 고로가 뽑혔습니다.
고로가 나오네요.
아, 고로. 근데 고로를 쓰면
고로 나를 도로.
고로를 왜 쓰신 걸까?
진짜 고로를 썼으면 한복 입고선 춤추고.
한복 입고요?
그래야 어울려.
브아걸이요?
자, 고로가 마지막 될 거예요. 한복 입고 어우동 어때요, 어우동?
근데 저 이거 맞아요? 난 유명했어는 맞아요?
아니야. 뭔 소리야?
난 유명해서 까칠 도도였잖아 처음에.
죄송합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야, 저기 너무
유명해서 선생님.
유명해서
계속 유명합니다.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지금 변했잖아요. 옛날에는 까칠 도도 옛날에는 까칠도도 유명했는데 지금 변했다.
MC 양반
그래서 유명했었다.
신동엽 씨 불러 주세요.
난 유명해서 까칠도도 이런 내가 변해 너로 인해 코로나를 도도 도로 돌려놔줘.
유명해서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다.
어우동해 안 해?
한다.
어우동해 안 해?
한다. 유명해서 유명해서면 어우동하고 했으면 어우동하세요.
어우동한대, 어우동한대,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 이거 맞아요? 난 유명했어는 맞아요?
맞아 맞아.
처음에 원래 유명해서였잖아.
뭔 소리야?
유명해서 절대 아니다.
유명해서.
말이 안 되죠. 과거잖아요, 선생님.
자, 보여 주세요.
아이고.
자, 결과는
걸어 걸어 걸어.
그거 아니야?
왜 걸려 이렇게?
그럼 포로밖에 없어.
보여주세요.
어? 포로인가?
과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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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걸어.
선생님이야?
자, 우리 붐한테 다 같이 감사 인사.
아유.